아니면 이건 어때? 월요일날 우리 지인 중 한 섭외해서 인터뷰하자.
그거 하자, 그거 하자. 섭외되는 사람으로.
섭외할 사람이 있어? 누구한테 하는 거야 또? 어, 나 한 명 떠오르긴 했어. 다음 주 월요일날 시간은 돼요, 형님? 아, 그럼 형 얼굴 나오지 말고. 너가 된다 그러면 너랑 하고 싶어서 전화했어. <laughs>
몇 개 있는데 한 대가 가는 건.
아, 오늘 또 이것도 진짜 힘들었던 얘기 이런 거 해야 되나?
아, 그런 거 안 해도 돼. 편하게 하고 싶은 얘기 해.
근데 우리 시작한 거야?
일단 소개를 좀.
저는 지금 복덕방 운영하고 있고요.
공인중개사.
열심히 살고 있고
처음에 근데 우리 유튜브 한다 그랬을 때
감동도 선물을 해주고 싶다 이래서, 근데 이게 과연 <laughs> 많은 사람들에게, 네, 그래서 좀 궁금하기도 하고 많이 기대하고.
잘 될까? 감동을 줄까?
요즘에 그 마음의 근황은 좀 어떠신가요?
사실 제가 굉장히 좀 빡하게 살았거든요. 쉬는 날도 없이 뭔가 열심히 하려고 할 때보다 오히려 아, 안 하려고 그러니까 진짜로 전화상으로도 지금 계약이 되고,
와, 끌어당기셨네.
엊그저께도 또 계약. 저 여기 진짜 첫 게스트로 나왔다 그러는데 일도 잘할 마음 없어요.
와.
그냥 다 내려놓고 내려놔야 돼요.
요즘에 뭐에 제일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저 어제 세 시간 걸었어요.
아, 걷기?
난잡했던 것들 좀 도화지처럼 정리해야겠다. 이제 세 시간 걷고 혼자만의 시간이 많으니까 좀 반갑더라고요. 내가 나를 위해서 뭔가를 할 수 있다는 시간이 있다는 게.
본인이 어떨 때 가장 아이 같은 그런 순수한 때가 오는 것 같아요.
저는 대화하고 수다 떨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사람이랑 관계가 있고 외롭지 않을 때, 그 얘기도 밝은 얘기하고 미래지향적인 얘기하고.
만약에 본인을 위한 음악이 만들어진다면 어떤 류의 음악이 듣고 싶어?
Feel So Good이라고. 아. 와, 이거 군대 있을 때 많이 들었죠.
지니가 나타나서 소원 하나 들어준다 그러면 뭐 해달라고 하고 싶어?
내 삶을 헛되이 보내지 않고 꽉꽉 뭔가를 이루고 채우고, 이게 어떻게 보면 좀 강, 강박관념이 좀 있는 것 같아.
꽉 채운다는 게 무슨...
사람들 관계에서 그냥 풍성했으면 좋겠어. 화목하고 행복하고, 막 사람들 많으면 또 피곤하고 싫고, 또 가족 모임 가야 되고 이러면 막 좀 귀찮을 수 있는데 그게 행복인 것 같아.
나의 행복과 더불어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모두 행복해야지 그게 진정한 행복인 거야.
근데 그 시작점은 내가 행복하고 나면 행복감이 퍼져나가니까. 예전에 크리스마스 때 길거리가 그냥 사람들 빼곡하고 막 노랫소리 막 나고 막 뭔가 엄청 풍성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이 노래?
저희 때는 그래도 그런 걸 좀 많이 느끼고 받고 했잖아요. 근데 요즘 세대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너무 그냥 좀 조그만 캡슐 캡슐한 애들 이렇게 있는 것 같아서
나의 기쁨을 이렇게 나눌 수 있다라는 그 연대와 감성의 공유가 어, 그런 게 좀 사라지니까 어떤 좀 그런 좀 감성이 좀 잦아들고 있는 거 아닐까?
막 부대 끼고. 요즘에 특별히 뭔가는 있지는 않은데 행복 아닌가? 이미 행복하게 좀 살고 있지 않은가?
아, 그러면
그런 것 같기도 해요. 근데 대조적인 거를 중간중간 있어야지 강한 행복감을, 감사함을 느끼는 것 같긴 해요.
그 찰나의 행복이 없었다면 난 아마 세상에 없지 않을까?
그냥 그렇게 느껴가지고 얼굴이 반들반들한가 봐요.
지금 이거 알로에 바른 거. 나는 행복이 공기 같기 때문에 의식하지 못하는 그 행복도 행복이라고 봅니다.
불행과 결핍이 행복의 첫 시작점인 것 같아요.
지금 혹시 듣공간적으로 듣고 싶은 음악이 있어?
저요?
마지막 노래가 되지 않을까 싶어.
하림, 하림 좋죠, 하림.
자, 여기보다 어딘가 좋.
어, 떠나는 거. 설레잖아요.
아, 그치.
캐리어 가방 들고.
혹시 노래 가사 중에 어떤 단어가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게 있냐?
내가 나 스스로 잘 못 보니까 거 나 자신을 돌봐주고 사랑해주는 거?
그런 단어가 들어갔으면 좋겠어? 가사가 지루해지겠는데?
안 지루하게 할 수 있어. 걱정하지 마.
됐습니다. 인터뷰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아니, 그래도
형 더 하고 싶어요.
<laughs> 뭘 더 해?
시간이 꽉 채워.
아, 저 하드 용량 지금 풀 찼어.
끝났어?